모여서 할까요?
네, 다음 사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사연을 우리
자, 두 번째 사연. 자, 읽어드릴게요. 사연 당첨 기다리다 입말라.
In My Life?
입말라.
In My Life?
이제는 그냥 고백하렵니다. 세븐이들 사랑하는 내 맘 아시나요?
오, 센스 있으시다.
용문 오빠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사랑이 이런 거 에녹.
이런 거 에녹.
사랑이 이런 거예요.
자, 좋습니다.
예, 용문 접니다. 에녹. 네. 고니고니 사장님 사랑해요. 철물점도 번창하세요.
이 철물점이 못 먹어도 고니까 못을 먹어도 고다.
아, 네.
약간 그래서 철물점.
철물점.
야, 혹시 제 팬이신가요?
이야.
역시 통하네요, 아재.
네. 촐랑촐랑 진태 <laughs> 사랑한다. 샤이네. 네.
네, 손진태님에게 보내는 사연이었습니다. 아, 이건 또 어떻게 됐냐면요. 저번 콘서트에 저기 있습니다. 저 세 글자 한 분 한 분 들고
네.
아, 손진태.
있는데 아주 힘차게 손진태로 계속 흔들고 계셔가지고.
손진태. 네.
됐어요.
좋아요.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네.
네, 딱 저렇게
됐습니다.
이제 익숙해요.
네.
해주셨어요.
네.
아.
진태라는 이름이 아주 익숙하네요.
자, 그 다음은요.
자, 김중 연날리기 사랑해. 어느새 나도 연구원 무보수로 일할게 연.
일할게 연.
<laughs> 일할게 연.
아, 또 연을 계속 이렇게 써주셨네요.
이렇게. 네, 그 중현 씨 팬클럽이 연구소죠?
네.
아, 네네네.
김중 연구소. 아, 연구원으로. 마초 민키링 민산의 사랑의 상남자. 이렇게 또.
상남자, 상남자.
마초하고 민키링하고 이걸 어떻게 같이.
민키링은 뭐예요? 그리고 상남자.
마초밍 키링 아닐까요?
마밍?
잘 좋아. 마초밍 키링.
그냥, 네, 키링 상남자.
아, 그런가요? 아, 좋습니다.
네. 잘생겼다 훈이훈이 사랑해 자타 공문이.
요즘 잘생겼단 말 자주 듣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거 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밀고 계신 것 같던데.
네? 제가 보낸 사연은 아닙니다.
네.
<laughs>
네. 그 다음, 비타민 워터, 비타민수, 아이, 좋지! 네. 고라니 소리 내 귀에 빙빙 책임지시오. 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laughs>
아, 모든 걸 다 합쳐주셨네요, 진짜.
아, 정말, 네.
이상.
이상 프로 고백러 관객 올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유, 너무 재밌게 잘 보내주셨네요.
고백 너무 잘 받았습니다.
지금 이런 디테일들을 안다는 거는 정말 찐 탑세븐의 팬이 아니신가 생각을 합니다.
찐팬이에요, 찐팬.
저희 모두의 팬클럽도 다 아시고 뭐 이런저런 뭐 고라니까지 들으셨다면 뭐 여기저기 같이 다니셨네요.
네. 네. 사연도 다 하시고. 네. 콘서트를 계속 함께 하셨던 우리 가족 같은 분인 것 같은데, 어느 분이 너무 궁금하네요.
네.
3열에 계시는 것 같은데.
어디 계실까요?
아, 지금
아,
정용훈님.
정용훈.
네, 저희, 예.
아, 그렇습니다.
약간 공무원 이름 같지 않아요? 정용훈? 네.
정용훈.
아니 근데 그 철물점은 어떻게 하셨어요?
정용훈.
철물점? 혹시 제 58에 오셨나요?
철물점.
얼굴을 끝끝내 전혀 공개를 안 하시네요. 네.
저기 아무리 그걸 가리셔도 제 카메라로 비춰드릴까요, 그냥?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얘기하셔도 됩니다.
이게 정용훈.
정용훈. 네.
답은 해주세요.
아, 네.
어머, 저렇게 놀라시니? 아, 네.
가까이 오신 놀라셨습니다.
철물점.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나무위키에서 봤대요.
아, 옆에 분에게 팁을 받았답니다.
보셨대요.
<laughs>
아,
아, 옆에, 아, 옆에.
아, 옆에.
그래도 이제 또 여기에서 이제 또 이제 이런 인연들을 이렇게 또 만나게 되니까 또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네네.
다 더 디테일한 걸 더 알아내실 수 있겠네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네.
이렇게까지 저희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에녹 대신 본명 정용훈 이렇게 들고 나왔으면 찐팬이다.
사랑해 주신. 네.
라고 그렇죠.
네, 용맹할 용자에 가르칠 훈자를 쓰고 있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서 이 노래를 신청을 해주셨는데, 아, 이거는 뭐 약간 다 같이 불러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죠.
네, 바로 배일호 선생님의 꽃보다 아름다운 너, 이거를, 뭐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꽃보다 아름다운 너. 네. 그럴까요?
네.
꽃, 꽃, 꽃보다.
좋아요.
여러분들 같이 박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꽃보다 아름다운 너, 내 맘에 쏙 드는 너, 오빠라고 불러주던 너를 님이라 부르고 싶어. 상냥한 미소로 아름다운 눈빛으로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사로잡은 너, 내 모든 걸 다 바쳐 내 정열 불태우리라. 다같이 꽃보다 아름다운 너, 내 맘에 쏙 드는 너, 오빠라고 불러주던 너를 님이라 부르고 싶어.
아. <laughs>